오늘 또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신명기 2장 16절로 25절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에서도 전쟁과 관련된 말씀들이 기록됩니다. 어제는 에돔을 지나갈 때, 또 오늘 본문도 앞부분 나옵니다만 모압 지경을 지나갈 때 그들을 괴롭게 하지 마라, 그들과 전쟁하지 마라, 그냥 지나치라고 말씀하는데, 오늘 말씀의 마지막 부분 보게 되면 반대의 말씀이 있습니다. 헤스본 왕 시혼과는 전쟁을 하고 그 땅을 차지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데 있어서 요단강 동편 땅에 대한 전쟁이 시작되는 것이고, 그 전쟁을 통해서 그 땅을 차지해가는 과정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되었을 때 이 전쟁을 통해서 승리하게 되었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되면 그 주변에 있는 다른 부족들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 스스로가 가나안 땅의 사람들에게 비하면, 특별히 아낙 자손들에 비하면 자기는 너무너무 왜소한 작은 존재요. 그래서 메뚜기와 같은 존재요. 그래서 심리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뚜기 자화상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건강한 자화상, 당당한 자화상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메뚜기 자화상을 가지고 있어서 스스로 위축되고 자신 없어하고 스스로 기가 죽는 그런 상황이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은 상황이 된 것입니다. 자존감이 낮다 보니까 어떤 일에 자신이 없습니다. 안 된다고 말합니다. 뭔가를 시도해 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새로운 일이 닥치면 두려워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혼자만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속해 있는 공동체가 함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게 되고, 공동체의 사기를 떨어뜨리게 되고, 공동체 전체를 주저앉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10명의 정탐꾼들이 그러했고, 그들을 신뢰했던 그들의 말에 대해서 소동을 일으켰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그렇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어제 말씀드린 세렛 시내까지 오기가 38년이라고 하는 긴 세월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그 시간 방황할 수밖에 없었고, 출애굽 1세대의 사람들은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해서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쳐다보지도 못하고 이 광야에서 그의 생을 마쳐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출애굽 2세대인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군대를 조직하고 헤스본 왕 시혼을 쳐서 승리케 하고 가나안에 대한 본격적 진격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들과 전쟁을 하라고 하면서 주신 말씀은 뭐냐면 그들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그 땅을 점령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될 때 주변 국가들이 이스라엘에 대해서 오히려 지금 이스라엘의 상황은 다른 나라에 비해서 월등한 어떤 체격 조건이나 군사력이나 뭔가 힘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지만 오히려 약한 민족이지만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통해서 승리케 하심으로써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 향해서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될 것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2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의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랬습니다. 공포와 같은 의미, 같은 뜻을 가지고 있는 단어가 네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뭡니까? 무서워하며 두려워하리니 떨며 근심하리라. 무서워한다고 하는 말은 갑자기 길을 가다가 맹수가 나타나면 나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두려운 마음에, 무서운 마음에 움츠려드는 겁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크게 두려워하며 하나님을 향하여 경외하는 그 마음, 두려움이라는 것이고요. 떤다는 것은 땅이 진동하는 것과 같이 우리의 마음과 우리 몸이 막 우슬우슬 떠는 거예요. 근심하다고 하는 단어의 뜻은 원래는 여인의 해산의 고통입니다. 몸을 뒤틀면서 몸부림치면서 괴로워하는 이 공포와 같은 단어들이 네 번 반복되면서 이스라엘 너희들이 다른 민족에 대해서 이렇게 공포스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민족들이 너희들을 향하여 이렇게 무서워하게 되고 이렇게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 스스로를 돌아볼 때는 명예나 권력이나 부요나 뭐를 봐도 사실 자랑할 만한 것이 없고 내세울 만한 것이 없고 다른 사람들보다 월등하다고 할 수 있는 게 없지만 비록 작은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내 등 뒤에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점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자로서 당당한 자존감을 가지고 미래를 향해서 달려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나의 현실, 나의 육체, 나의 상황을 보면서 스스로 기죽는 메뚜기 자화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건강한 자아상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담대함을 가지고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미국 서부 개척 시대에 있었던 일입니다. 외딴 시골에 한 소년이 살고 있었습니다. 이 소년이 살고 있는 곳에서 학교까지 가려면 몇 킬로를 걸어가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 걸어가는 길목에 좋은 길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울창한 숲을 지나야 했고 한낮에 걸어가도 이렇게 어두컴컴한 그런 곳이었습니다. 그런 학교까지 이 아이가 걸어가게 되는데 아버지는 이 아이가 비록 어리지만 담대하게 성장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아이 혼자 걸어가게 합니다. 무서운 마음이 있습니다. 혹시 맹수를 만나지 않을까? 혹시 인디언들을 만나지는 않을까? 혹시 어려움 당하지 않을까? 그런 조마조마한 마음을 가지고 이 아이는 학교까지 가고 오고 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정말 학교를 갔다 돌아오는데 문 앞에 곰이 나타나서 씩씩거리고 있습니다. 으르렁거리고 있습니다. 이 소년은 이 곰 앞에서 꼼짝달싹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두려워 떨고 있는데 갑자기 요란한 총소리가 나더니 그 곰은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나무 사이에 있었던 아버지가 튀어나와서 이 아이를 강한 팔로 안으시면서 하는 말이 이 말입니다. 괜찮니? 난 언제나 너와 함께 있었어. 매일 아침 학교로 가는 너를 따라갔었고 오후가 되면 숲에 숨어서 너를 지켜보았어. 네가 용감하게 자라주기를 원했기 때문에 너를 혼자 다니게 했지만 그렇다고 아빠는 한 번도 너를 혼자 있게 한 적이 없어. 우리 하나님이 그러신 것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된 우리를 향해서 이 땅 가운데 살도록 하셨고 세상에 내어놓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버려두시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를 지켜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 등 뒤를 떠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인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내놓을 것 없는 작은 존재이지만, 약한 존재이지만, 그러나 세상의 그 어떤 힘보다 강한 힘을 가지고 계신 그분, 어떤 권세보다 강한 능력 가지신 그 하나님께서 나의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나를 도와주신다는 점에서 그 하나님 때문에 내가 세상에 무릎 꿇고 패배하는 삶이 아니라 세상을 이기며 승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편이시고 하나님 우리 함께 하시고 우리의 능력 되신다는 점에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날마다 메뚜기 자화상이 아니라 당당한 자화상, 건강한 자화상을 가지고 힘있게 미래를 꿈꾸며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일상 속에서 코로나19로 인하여 또 여러 질병과 경제 문제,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미래에 대한 문제들, 자녀들에 대한 삶의 문제들, 또 여러 가지 삶의 아픔으로 인해서 여러 문제들로 인해서 두렵고 떨리는 상황에 서 있기도 합니다. 하나님, 이러한 때에 저희들 두려워 떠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평안함을 누리게 하시고 힘든 우리의 삶의 과정 속에서도 미래에 대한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저들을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